짱구 덕후들의 심장을 빠르게 뛰게 할 짱구의 식기 세트가 드디어 한국에 상륙했다. 못 말리는 짱구 애니메이션에서 짱구가 늘 사용하던 밥그릇과 국그릇, 젓가락, 머그컵이 그대로 재현됐다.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이 식기는 애니메이션에서 방금 튀어나온 듯 생생한 비주얼을 자랑한다. 노란 국그릇에는 문어 문양이, 하늘빛의 밥그릇에는 오징어 문양이 그려져 있다. 이는 원작의 모양을 그대로 살린 것이다. 젓가락에는 한글로 짱구꺼라는 글귀가 쓰여 있어 귀여움을 더한다. 벌써부터 짱구 덕후들의 지갑이 탈탈 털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하다. 한편 짱구 식기 세트는 더키월드에서 단독으로 출시했다.